아, 명자야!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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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아, 얘기 좀 하자니까.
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요? 싫다니까요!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돼요?
아, 조선말 너무 어렵습니다.
일본어로 해줄까요? 이해가 안 봐!
아이, 시끄러워!
아, 진짜!
계속 이렇게 살 거야. 평생 무시당하면서 너도 누릴 수 있다니까. 너도 마스무라 메이코가 될 수 있다니까. 최고의 시민이 되는 것, 그건 선택받은 자들의 축복. 너에게 줄게 위대한 축복. 나의 신부가 되는 행운을 따라란다.
개풀 뜯어먹는 소리, 그건 악마가 꾸며낸 거짓말. 와, 나에게 축복을 주고 싶다면 당장 내 나라에서 꺼져.
너무 예뻐.
아, 밖에 뭐야? 왜 이리 소란스러워? 아, 잠을 잘 수가 없잖아, 잠을. 아유.
신사의 호의 거절하는 건 숙녀가 할 짓은 아니지만 여천이 단도직입적이야. 직설적인 태도 매력 있어.
아이, 또 개풀 뜯어먹는 소리, 내 목에 칼이 들어온다 해도, 내 목에 총알이 박힌다 해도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. 아, 완전 싫어! 아, 진짜!
야, 아, 어딜 가는 거야?
짜증나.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거 봐!
아, 가만히 있어. 내 얘기 아직 안 끝났다니까.
아, 진짜!
아.